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어, 드리기 위해서 나타난 주식 산삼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냐면은, 자, 오늘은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우리나라 시장을 대표하는 바로 두 기업이면서 반도체 업황의 최고봉이라고 보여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거는 뭐 당연히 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당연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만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반도체 업황 중에 탑쓰리를 오늘은 한번 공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어, 끝까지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무엇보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나는 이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종목명 매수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 제작해 드리도록 할 테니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당연히 좋습니다. 어, 아시는 것처럼 SK하이닉스에 대한 수급 물론 최근에 다소 밀리는 듯한 모습들이 연출이 되기도 했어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다소 밀렸습니다. 하지만은 최근에 지지받고 재차 반등해주는 모습들 형성되고 있고요. 삼성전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역시나 칠월달 형성된 이후에 다소 눌렸습니다만은 지지받고 재차 반등해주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자, 중요한 것은 당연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좋은 거 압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두 종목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또 지켜봐야 되는 섹터, 업황, 뭐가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일단 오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렸듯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뭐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들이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미국의 규제 그리고 중국탄 엔비디아 소식에 국내 반도체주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소식이 밝혀졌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바로 저가 매수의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실 최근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좀 전에 차트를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눌렸다가 고개를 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난 칠월달 고점권 대비 많이 밀린 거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저가 매수 기회를 주고 있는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종목군들이 많이 편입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종목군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만 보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세 가지 종목군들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역시나 끝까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체크해 봐야 될 종목 뭐가 있을까 본다라면은 저는 바로 이 종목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냐? 젬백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투자번호 공팔이이칠공에 편입되어 있고요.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 기업도 전체적으로 고점권 유월달 형성한 이후에 밀린 건 맞습니다. 자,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바라보게 된다면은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형성되고 있냐? 자, 불과 일 년 전과 비교하게 되었을 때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일 년 전에 얼마 있었습니까? 만 원도 안 가던 종목이 최고점 칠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밀렸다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에서 최근에 지지를 받아주던 포인트 어디 어디가 있었습니까? 자, 이십일선, 육십일선 자 돌파했다가 최근에 저항선으로 바뀐 거 맞아요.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왜 이 기업을 긍정적으로 체크해 볼 수가 있냐? 일단은 차트상으로 본다면 물론 눌리고 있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구간대에 조금 주목을 해보고 싶어요. 자, 여기가 어디냐? 과거의 저항 구간이었고 돌파를 하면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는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해당 기업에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기업 어떠한 기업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을 우리가 알고 사야 되는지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 기업 어떠한 기업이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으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반도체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 기업 반도체만 하는 게 아니라 바이오까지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반도체 제조 공정이 필수적인 케미컬 필터 등을 국산화시켜 고부가가치 환경사업에 진출한 환경오염 제어 사업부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필요한 필터 제조 및 대기오염의 악취 방지 설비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죠. 즉, 좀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어 물론 반도체 기업인 거 맞아요. 반도체 기업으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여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떻습니까? 반도체라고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제약 바이오까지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었던 그러한 기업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현재 시점에서 밀려 있지만은 오히려 그 과정에서 최근에 지지를 받아주는 포지션들 오히려 눌렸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현재 사만 원대, 못해도 오만 원, 육만 원, 최고점 칠만 원까지 간다고 친다라면은 자, 상승 수익률을 한번 예상해 보시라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SK하이닉스 물론 좋습니다. 삼성전자 물론 좋아요. 근데 최고점까지 가게 된다라면은, 즉 전고점을 가게 되었을 때 과연 상승률이 몇 퍼센트가 될 것이냐, 상승률이 몇 퍼센트가 될 것이냐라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토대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저는 오히려 이 기업 젬백스가 훨씬 더 상승률이 높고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 프로테이지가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첫 번째로 젬백스라는 종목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고요. 이제 두 번째 기업은 어떠한 기업이냐? 바로 알에프에이치아이씨라는 기업입니다. 사실 이 기업 이렇게 이름을 얘기를 하면은 뭐지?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근데 이 종목은 우리가 왜 지켜봐야 되냐면은 일단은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중장비주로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을 우리가 뜻하냐? 최근 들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평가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 종목도 역시나 크게 보면은 어떻습니까? 자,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얼마 있었어요? 만 원대 있었던 종목인데 지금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최고점 삼백삼만 원까지 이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밀렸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젬백스만큼의 상승률은 아니지만은 수급 자체가 조금씩 밀려들고 있다라는 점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무엇보다 긍정적인 시그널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최근 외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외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최근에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연기금이 무려 이만큼의 상승률을 보여주는 포지션들 형성이 되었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급등을 보일 만한 모멘텀이 현재로서는 다소 부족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 시점에서 수급 보더라도 충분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줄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장대 양봉을 보일 만큼 지금 뭐가 수급이 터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습니다. 특별하게 상승을 할 만한 모멘텀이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뭐가 나왔습니까? 하나증권 보고서를 통해 당초 예상보다도 미국의 중국산 통신 장비 부품 규제가 시장에 강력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라고 나왔죠. 근데 그 과정에서 기대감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 바로 이 기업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관심 종목으로 이 종목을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공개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어디에 공개를 할 거냐? 여기에 공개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지금 바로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 이 번호로 문자 반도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두 종목과 더불어서 세 번째 종목, 세 번째 종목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빨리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나는 반도체도 물론 좋은데 난 다른 업종, 다른 섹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폭등 남겨주십시오. 문자로 폭등 남겨주시면 역시나 저희가 강력 추천할 수 있는 종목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는 반도체를 원한다 그럼 반도체 남겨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다른 종목 원한다 폭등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아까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공일공 팔일삼일 칠칠육오로 나는 지금 말씀을 드렸던 종목군들 이외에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매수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독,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셨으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